사람들로부터 버림받은 특별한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 사람이 포도원 주인의 유일한 아들이죠. 주인의 종들에게 해를 가하고 죽이기도 했던 악한 농부들은 아들까지 죽이고는 포도원 밖에 내던지고 말았습니다. 첫째는 포도원의 주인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더구나 이 포도원의 포도나무는 누굴 가리킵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리키고 있죠. 오래 참으시면서 여러 번 자신의 종들을 못된 농부들에게 보내셨습니다. 그것으로도 해결되지 않자 하나밖에 없는 아들까지 보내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끝까지 사랑하기로 작정하신 분입니다. 자신이 만든 포도원과 포도나무를 결코 버리지 않기로 결심하신 분이죠. 오늘 본문에서 발견하는 두 번째 사실로 나쁜 농부들이 하나님의 포도원을 막기도 합니다. 이 나쁜 농부들은 자신들의 그 악한 생각에만 갇혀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혹시 우리도 나쁜 농부는 아닙니까? 주인이 맡겨두신 것을 내 것인 양 착각하며 소유하려 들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스스로 우리가 믿음 안에 서 있는지 나를 시험해보고 확증해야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발견하는 마지막 사실로 농부들에 의해 버림받은 예수님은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나쁜 농부들처럼 자기 욕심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우리 예수님은 버려질 존재입니다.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하거나 자기만의 하나님, 자신만의 하나님을 믿고 사는 사람들에게 우리 주님은, 우리 예수님은 쓸모없는 존재입니다. 이런 예수님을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사흘 만에 무덤에서 다시 살리셨죠. 건축자들이 버린 돌과 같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게 하셨습니다. 저들로부터 버림받은 예수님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셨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가 알게 되었는데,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어떤 삶을 힘써야 되는 것이겠습니까? 먼저 우리는 좋은 일꾼이 되어야 합니다. 포도원의 주인이신 우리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는 일꾼이 되어야 합니다. 맡은 포도원 성실하게 가꾸고 생명의 열매들로 그곳에 가득 차게 해야죠. 그렇게 얻게 되는 그 열매도 먼저 내 것이 아니라 주인의 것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가 맡은 포도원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좋은 일꾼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 적용점, 버려지는 것 두려워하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버림받은 우리를 오히려 더 귀하게 사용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일에 꼭 필요한 존재가 되게 해 주시기 때문이죠. 버림받은 아들 예수님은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셨습니다. 온 세상에서 가장 보배롭고 요긴한 존재가 되셨죠. 그러므로 이 사실을 아는 우리는 좋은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포도원을 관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착하고 충성된 복음의 농부가 되어 하나님의 포도원 제대로 가꾸며 제대로 열매 맺게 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